선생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돼지띠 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.
네, 돼지띠 좋지요.
네, 가장 먼저 을해생 분들.
자, 을해생들, 어, 돼지띠 전반적으로 올해 을사년에 어, 삼재입니다.
네.
삼재.
네.
이 삼재 중에서도 어, 복삼재가 있고 평삼재가 있고 악삼재가 있습니다.
네.
이 삼재라고 해서 다 나쁜 것만은 아니지만 그래도 복삼재가 많이 있는 것도 아닙니다.
네.
따라서 이 돼지띠 중에서 어, 평삼재로 봤을 때는 서른, 서른한 살의 을사생 이분들입니다.
어, 그런데 여기서 좀 궁금한 게 복삼재는 말 그대로 좀 좋은 것 같고 악삼재는 안 좋은 것 같은데 평삼재는 그러면 어떤 평탄하다?
음. 음. 그렇지. 그냥 평탄하다는 얘기죠. 네. 음.
아, 알겠습니다.
이 서른한 살의 이 을해생들이 가급적이면은, 어, 나대지 않고, 어, 직장생활도 잘 꾸준하게 다니면은 괜찮지 않을까 <coughs> 이렇게 보여지면서 항상 언행, 어, 각별히 유념하시고 직장 이동수가 좀 있다고 한들 그렇게 그 회사보다 어우 너무 좋다 가야지 이러지 않으면은 있는 직장 그대로 있는 게 좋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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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어, 어느 직장이든 마찬가지예요.
네.
그 회사가 나를 맞춰주고 그러지는 않아요. 내가 그 회사를 맞춰야만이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.
음. 아.
직장 동료들 간에도 각별히 언행도 유념하시고 그렇게 한 해를 보내시는 게 낫다 이렇게 보여집니다.
네. 아. 을해생분들은 좀, 좀 새로운 거를 시도한다거나 아니면 좀 뭐 어떤 큰 변화를 노린다기보다는 좀 지금 있는 이 자리에서 좀 열심히 하고 좀 이렇게 그대로 좀 가는 게 좀 더 좋다 이, 이 말씀이신 거죠?
음. 음. 그렇지.
아, 알겠습니다. 이분들이 좀 가장 기대해 볼 만한 점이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지.
삼월달, 오월달,
음.
구월달, 십일월달 요 달에, 어, 불로소득의 운기가 좀 있기 때문에 한번 로또도 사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
네. 네. 오.
음.
약간 평탄하게 가다가 한 방이 있는 어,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.
음, 그럴 수도 있지. 음, 그럴 수도 있지.
<laughs> 네.
음, 그렇기 때문에 그 달수에 한번 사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.
네. 알겠습니다. 그럼 또 다음으로 계해생분들.
음. 계해생, 계해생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. 평타 수준은 좀 넘어요. 사실상 계해생들은.
음. 네.
<laughs> 내가 <coughs> 영업이든 사업이든 하시는 데 있어서 서비스 직종이면은 서비스 직종 이상 손님들한테 더 친절하게 되면은 그 고정적인 손님은 떨어지지 않고 부를 축적할 수 있다, 이렇게 보여집니다.
음. 음.
이혼하는 수 가정들이 더러 좀 있을 겁니다.
네. 오.
가급적이면은 참고, 어, 같이 지혜롭게 넘어가는 게 낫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.
네.
뭐든지 싸움은 오십 보 백 보라고 이 표현을 하는 것도 그렇지만은 이 손뼉도 부딪혀야지 소리가 나는 겁니다.
음. 네.
일방적인 싸움은 없습니다.
음.
단지 뭐 여자나 남자나 바람 피우는 그런 문제점으로 해서 이혼하는 것도 없잖아 있지만은 이, 이 돼지생 개생들 각별히 유념해야 될 거는 이혼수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조심들 좀 하시고 서로 어, 지혜롭게 잘 넘기면 괜찮을 것 같아요.
음. 네. 음. 알겠습니다. 그럼 또 다음으로 신해생분들.
아, 이게 내가 이 신해생들을 참 안타깝게 생각하는데, 이 신해생들이 그렇다고 이제 전반적으로 다 모든 신해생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은 거의 칠십, 팔십 퍼센트 이상, 칠십, 팔십 퍼센트 이상이 거의, 어, 이 삼재에 악소리 날 정도로 악삼재인 경우, 이, 나이들입니다.
어. 네. 오. 어.
그래서 내가 이렇게 놓은 그 재산들 또는 내가 사업을, 어, 요번에 좀 더, 어, 작년에 잘 됐으니까 이번에 확장을 좀 해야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과유불급 이렇게 내자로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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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조심해야 되고 이혼수도 상당히 많이 있는 나이띠입니다.
네. 음. 오, 진짜 악삼재 중에 악삼재라고 해도 될 것 같은데, 그래도 좀 가장 기대해 볼 만한 게 있다면 좀 어떤 게 있을지.
음. 이제 이거는, 어, 조언이라고 들으시고, 어, 너무 아까도 제가 얘기했다시피 과유불급, 욕심만 부리지 않으면은 그래도 지킬 수 있는 건 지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.
음. 조언. 네. 음. 음. 그럼 또 다음으로 기해생분들.
자, 기해생 돼지띠 이분들 같은 경우는, 어, 좀 평탄한 그런 삼재가 되는데, 어, 사실상 이분들 또한, 어, 욕심만 나이를 이제 어느 정도로, 어, 우리가 이제 뭐 육십이 넘어가면은 어느 정도 인생에, 어, 좀, 어, 전환점에 있어 가지고 생각도 좀 해보고, 어, 그래야 될 이제 나이들이기 때문에 육십일곱 살이면은 어느 정도 가정을 다 이룬 그런 분들 아닙니까?
음. 음. 음.
자리도 잡고 계신 분들.
음.
더 나아가서 더 욕심 부리려고 하지 마시고 있는 재산 잘 지키시고 옆에, 어, 어, 아름다운 마누라님 계시면은 더 잘해주시는 게 괜찮습니다.
음.
황혼 이혼도 조심해야 됩니다. 그걸 말씀드리고자 얘기가 좀 길어졌습니다.
음. 네. 이천이십오 년에 돼지띠 분들이 좀 가장 좋은 달, 좋은 달이 있다면 몇 월 달일지.
어, 요 달수가 괜찮다 이렇게 보여져요.
아,
십이월 달도 나쁘진 않는데 그래도 뭐 그래도 십이월 달 그 썩 좋은 건 아닌 것 같고.
네. 아, 삼월, 오월, 팔, 구, 십, 십일.
음. 음. 예.
십일까지 맞나요? 아,
십이, 십이. 십일 말고 십일월 달 말고 십이.
십이.
음.
아, 알겠습니다.
그럼 또 이 달을 또 주의해서 가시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돼지띠 분들이랑 제 가장 잘 맞는 띠가 있다면?
네. 돼지띠라고 아주 잘 맞는 띠가 있다고 하면은, 아, 자, 일단은 돼지띠라고 잘 맞는 거 십이지가 다 잘 맞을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뱀띠, 아니, 어, 용띠, 어, 그리고 뱀띠, 요 두 띠만 어, 조심을 하시면 괜찮을 걸로 보여집니다.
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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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사실상 이게 이 뱀하고 돼지하고 이렇게 보면 축이 이렇게 맞으면서도 예, 안 맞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예, 엄밀히 따지면은 또 뱀하고 돼지하고는 예, 축도 괜찮지만은 또 싸울 때는 이거는 거의 뭐 죽기 살기로 이렇게 덤비는 거기 때문에 조심 좀 하셔야 돼요.
네. 음, 네. 아, 네네. 아, 알겠습니다.
음.
이렇게 또 열두 띠에 관련해서 이렇게 운세를 또 다 말씀해 주셨는데, 이게 또 이제 또 가- 각자 생년월일마다 또 다른 거니까 또 직접 방문하셔서 궁금한 것도 여쭤봐야지 또 더 자세하게 알려줄 수 있는 거죠.
음. 그렇죠. 음. 근데 이게 전반적으로 어떤 분들은 이러더라고.
아, 네.
아니 뭐 나는 그 사업이 망했는데 어떤 분은 나는 사업 어, 성공했다 하신 분도 있고 하는데 그 본인의 그 한 띠만을 갖고 그 사람의 어, 그 띠로 갖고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, 여러분들.
음, 네.
그 띠에 전반적으로 운세에 걸리신 분들 한해 전반적인 모든 분들에 통틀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떤 하나 특정의 어떤 인물의 띠를 갖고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.
음,
그거 참고로 아시길 바랍니다.
네. 알겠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음. 네, 감사합니다.